케이네즈코야, 케이네즈코? <laughs> 여러분들 지금 아침 여덟 시입니다. 저희가 오늘은 뭘 해볼 거냐? 산 정상에서 물건 팔기를 해볼 겁니다. <laughs> 그래서 원래 지금 유시현이 와야 되는데 유시현이 지금 졸리다고 도저히 못 오겠대요.
이 새끼 쫄티래 쫄티.
아, 뭐 유지티야, 육군이야 그냥.
내
<laughs> 저희가 오늘 가려는 산은 일반인 기준으로 왕복 세 시간짜리 산인데요. 높이는 이제 오백 미터 정도 되는.
야, 어디가?
아니, 화장실.
야, 가방 두고 가. 가방 두고 가라. 야, 가방 두고 가.
물 얼마에 할까? 물은 보통 제가 조사해본 바로는 한 이천 원에 팔더라고요.
그럼 저희는 조금 싸게 천구백구십구 원.
<laughs> 일사가 다 됐어? 이거 일어설 수 있지? 오!
오!
오! 자.
내가 가고 싶은 방향을 못 가겠어 나는.
<laughs> 아, 좋아요. 일단 우리 이름을 적자. 무슨 무슨 가게.
김열마트.
아줌마 아저씨들 아예 모르실걸. <laughs>
이름을 뭐라 하지?
코너 이동식 가게.
코너 이동식 가게 괜찮네. 일단 그렇게 적어보자. 좋아, 간판. 물 이천 원. 이온 음료도 이천 원?
이천 원.
그래, 이천 원. 아이스크림 얼마죠?
이천 원.
<laughs> 그러니까 이천 원으로 해?
다 있잖아, 그냥?
천 원?
자, 천 원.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이제 그림을 하나 그릴까요? 좋다, 좋다, 좋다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장사 준비가 끝났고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죠.
야, 총도 하나 가져가.
자, <laughs> 여러분들 저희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.
안 사면 써버리게.
어, 아이스크림 파나요?
올라가서 팔 거예요.
<laughs> 듬직하시네요. 특전사 출신이신가요?
저 뭐 맵나요?
<laughs> 아저씨들이 중간에 어, 야, 하나 줘봐 이러면 어떡해.
중간에서 받으면 좀 더 가격이 비싸질 수 있는데 괜찮으시겠어요?
<laughs>
어, 좋다, 좋다.
너무 힘든데?
벌써 올라가기 싫어요, 지금.
그니까. 야, 쟤는 왜 이렇게 빨라? 야, 우리 아무것도 안 들고 있는데. <laughs> 와, 이게 여러분들 마스크 쓰고 등산하는 게 한 세 배 힘드네요.
정상 다 왔습니다.
<laughs> 정상이라기엔 너무 밖에가 안 보이는데요?
아이스크림 팔아요.
<laughs> 야, 이
다 왔죠 이제? 다 왔죠 이게 보이네.
저희 오 분 올라왔습니다. 오 분.
저 정자 있는 저 한번 쉬고 가죠.
아, 그래. 긴장감 있는 부분 깔아줄게. 강철부대 에스디티처럼 가자. 어.
야, 뭐 쉬냐?
둘? 둘?
지금 공익인 나도 가고 있는데.
세 배 차이야 미친이야.
간다. 오케이. 방금 허리 역으로 접힐 뻔했다.
허려.
와. <laughs> 약간 그거네. 딱 육군 완전군장 느낌.
어...
아, 좋습니다 여러분들. 지금 사십 분째 하고 있거든요.
한 사 분 지난 것 같은데? 벌써 사십 분이에요?
다 왔어요?
이거 해보니까 정상에서 아이스크림 파는 아저씨들 거 사 먹어줘야 돼.
등산하는 사람들한테 들었는데 정상 가서 팔면은 땀 날 수도 있겠다고 이미 파는 사람이 있대요.
인... 아, 전 그러면
헬기장에서 팔라고 하셨.
정상 가보고.
하는 사람 있으면 헬기장으로. 아니면 저희 어린이인데 뭐.
갑시다. 어, 멋있어.
손잡이 따위 잡지 않는다.
어, 멋있어, 멋있어.
역시 계단은 두 칸씩.
어, 미쳤어. 어, 한 칸인데요? <laughs> 저희 이제 정상 거의 다 왔거든요, 여러분들.
진짜요?
어, 거의 다 왔어.
절반 한.
별로 그렇게 안 높구나. 하나도 안 힘들어가지고.
이렇게 아이스크림 팔고 있습니다. 아이스케이크.
다 넣어보려고 왔어.
그런 말 하지 말랬지 내가.
네.
<laughs>
감사합니다. 아, 일상이가 카메라 가져간 사이에 지금 엄청 팔리는데요, 갑자기? <laughs> 여기서 가판을 깔아버렸는데. <laughs> 바두들만 얼마야? <laughs> 올라간 애들은 왜 안 오지? 사실 저희가 물이랑 음료수도 가져왔는데 무거워가지고 밑에 있거든요.
못 올라오는구나.
에, 못 올라오더라고.
나도 아이스크림.
야, 개 많이 팔렸어.
아, 너네 없는 사이에 지금 다 팔렸어.
야, 우리가 남겨둬야지.
<laughs> 남겨놨어.
아, 뭐야.
<laughs> 이제 우리가 먹어야 돼, 빨리. 빨리 먹어. <laughs> 어, 저희 다 녹아가지고.
아이스크림 하나만 줘.
감사합니다. 야, 나도 아이스크림 줘봐.
아, 아까 이천 원.
다 녹은 걸로 줘라. 아, 그건 버리자. <laughs> 팔 거 냅두고 못 팔 거 줘. 아유, 감사합니다. 얼마예요?
오만 원이요?
아, <laughs> 뭐야?
녹지? 녹으니까 막 먹어야 해요?
네.
한번 줘봐.
아, 정말요?
고생했네. 아유, 들고 오느라고.
감사합니다.
못 먹어도 사자. 망가져도 괜찮아.
아, 감사합니다.
이거 먹고 가야 돼. 의무적으로 먹어야 돼.
아이스크림 다 팔았는데요?
나쁘지 않은데요?
어, 수완 좋은데요?
여기에 물이랑 음료수 가져오면 될 것 같아.
<laughs> 아, 여기? 뭐야, 왔어? 이거 어떻게 들고 왔어?
세현이가 앞에서 잡아줬어요. 저, 제가 이렇게 제가 이거 전후에 조졌다 제가.
아, 음.
말씀 혼자 했어.
<laughs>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벌써 근데 품절이죠. 멋있게 솔드 아웃. 야, 이 이온 음료가 솔드 아웃 같은데요? 여러분, 저희가 생각보다 좀 안 팔려가지고 가격을 좀 인하하기로 했습니다. 오십 퍼센트 더 싸게 갑니다. 둘 다 천 원. 착, 착.
오십 퍼센트
야, 포카리가 천 원이야. 다운됐어.
<laughs>
열 개 주라고. 네, 올라가시오.
아유, 감사합니다. 인하하자마자 열 개가 나가는데요?
일한 오 분 늦게 할 거야.
<laughs> 여러분들 장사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근데 남는 게 없어요. 그냥 망하는 장사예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오, 갑자기 엄청 잘 돼, 연주야. 무슨 일이야?
배가 없어서 그래요.
<laughs> 저기 저도 물 하나만 주세요.
오만 원입니다.
<laughs>
포카리 이거밖에 없어요?
네, 딱 하나 남았어요. 이제 매진입니다.
포카리 하나랑 물 하나만 주세요.
감사합니다. 자, 이제 여러분들 포카리도 다 팔렸습니다. 이제 한 시간 정도 팔아봤는데 어떤 꿀팁이 있을까요?
그냥 가시는 분들한테 말을 걸면 안 돼. 올렸을 때 힘이 들어.
아, 아, 아,
그럼 팔아야 돼. 가방에 뭘 넣어놨잖아요. 차 있는데 보통 여기까지 있단 말이야.
아, 그치.
그럼 그때 또 팔아야 돼.
아, 그렇지, 그렇지. 아, 디테일에, 디테일에. 어이, 우리 조총무 잘하고 계세요?
네.
돈 없어지고 그런 거 아니죠?
에이, 설마 그럴 리가 있어요.
아니 아니.
<laughs>
뭐야, 다 팔았네 이제?
뭐야, 이제 거의 다 팔렸어?
네, 이제 없어요. 거기 있는 거만 하면 끝.
어.
아니, 우리가 먹은 것도 많긴 한데 나쁘지 않아.
야, 야.
나 먼저 갈게.
야.
일상아, 일상아 어디가?
야, 나 진짜 무서워. 하지 마. 야, 자, 하지 마.
오!
진짜로 팔로 이렇게 매달리고 있는 줄?
<laughs> 여러분들 저희가 간판을 바꿀 때가 되지 않았나 이제.
하도 이게 손절이 많이 돼가지고.
맞아, 뭐가 뭔지 몰라 이제.
단돈 천 원이요?
네, 물 천 원에 팔고 있습니다.
시원해요?
너무 시원합니다.
네, 시원해요, 시원해.
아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시원한 걸로. 와.
아유, 배달비 천 원 더 붙어야 되는데.
<laughs> 뭐야, 저기 딱 봐도 개구쟁이들. 자, 세연이 이제 저러다가 다리 나가도 우리 책임 아니다 저거도. <laughs> 아니, 송지로 무슨 일이야?
비지노코큐 이치노카타 미나모기리.
<laughs>
네스코 괜찮아?
뭐야? 어, 뭐야? 다 팔렸어? 끝! 오! 여러분들 저희 다 팔았습니다.
이걸 성공하네요.
그니까 완판시다.
완판, 완판.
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봅시다. 자, 전집중 호흡해.
안 살래.
어, 왜?
무겁대요.
아니야, 안 무거워. 자, 좋아. 자세 잡고. 자, 천천히. 자, 연주도 꽉 잡아요. 믿어. 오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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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러면 여러분들 저희 오늘 얼마 벌었는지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오늘 그러면
<laughs> 야, 망구처럼 벌었어. 와.
이렇게 장사하면 큰일 납니다.